자, 하이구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지금 핫한 소식이 있습니다. 불과 세 시간 전쯤에 올라온 공지인데요. 고정 데미지 효과 일부 피해 감소 스킬에 영향을 받는 현상 안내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이 뉴스를 제대로 이해하면요, 여러분, 어, 마치 우유한테 들어가는 별사탕이 복사되어 돌아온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뭔 말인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러분 지금 우유 안 키우시던 분들 우유한테 별사탕을 다 먹여도 됩니다. 자, 어떤 얘기냐면 일단 샤벳상어 쿠키 샤크 다이빙 스킬이 원래는 그 고정 피해가 이제 두 명한테 터지잖아요. 투, 투명 터지는데 이게 피해 감소라는 걸 무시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쵸? 그렇게 설계가 된 건데 이게 피해 감소의 영향을 받는 현상이 관찰된 겁니다. 무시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턱 막히는 거지. 우유 같은 애가 피해 감소 팍 방패를 들면 딜이 잘 안 들어가는 거야. 샤벳상어 딜이. 원래는 어떻게 된다? 이 방패의 피해 감소를 무시하고 딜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방패에 막히는 거야. 오류죠. 오류입니다. 그런데 어, 유저들이 이제 막 그런 거를 막 고객센터한테 물어봤는데 고객센터는 또 정상이래. 그게 정상이라고 안내했던 혼란. 예, 요게 지금 사과를 드립니다 하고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자, 이제 무슨 문제가 생긴지는 알겠죠. 그러면 이제 실수를 했으니까 보상을 받을 시간이네. <laughs> 그렇게 됩니까? 보상을 받을 시간이 됐어요. 자, 뭐, <laughs> 우리 대부분 보상을 참 잘 줘서 우리 대부분 실수를 참 잘 용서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제가 보기에 괜찮은 운영인 것 같아. 실수했으면 퍼내야지. 자, 팔월 삼일 업데이트 이후에 우유 맛 그리고 딸기 크레페 맛 쿠키를 육성하신 분들 대상으로 어, 보상이 지급됩니다. 딸기 크레페는 왜 또 지급되냐면 딸크의 피감 효과 있죠. 그것도 막 세리 그 샤벳상한테 막히고 했던 거야. 이게 뭐 어쨌든 지금 논란의 중심에 선 애들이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 둘을 키운 사람들 주겠다 이 말씀인데, 자, 언제부터다? 팔월 삼월 업데이트 이후에 키운 사람만. 딸크를 저처럼 뭐 미리 키워놓은 사람은 못 받아요. 근데 우유는 저도 팔월 삼일 이후거든요. 얼마 안 됐어요, 우유 키운 지가. 자, 요렇게 키운 사람들은 보상 지급일 구월 초 신규 업데이트 패치를 통해 별도 안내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업데이트 이후 칠 일 이내에 지급하도록 하겠다 요렇게 말을 했고요. 지급 기준은, 자, 이게 중요해요. 지급 기준 팔월 삼일 화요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구월 신규 업데이트 점검 이전에 대상 쿠키를 육성한 계정. 자, 지금 며칠입니까? 여러분, 제가 지금 빨리 지금 올릴 건데 팔월 이십육일이에요. 구월 신규 업데이트 점검 이전까지 이 쿠키를 육성한 계정은 보상을 받는 계정이 됩니다. 오케이? 자, 대상 쿠키, 우유맛 쿠키, 딸기 크레페 맛 쿠키입니다.
지급 보상 무엇을 돌려주는가? 기간 동안 대상 쿠키의 레벨업에 소모한 별사탕 지급. 제가 무슨 말하는지 알겠죠 이제? 우유한테 지금 별사탕 다 때려 부어보세요. 그거 고스란히 다 돌아옵니다. 그제? 저처럼 지금 키운 사람들은 어차피 돌려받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정보를 모르고 지나간 사람은 이걸 못 받고, 빨리 정보를 캐치한 사람들은 이거를 별사탕을 받을 수가 있겠네. 예, 마치 별사탕이 복사돼 버리는 느낌이에요. 우유 하나 그냥 공짜로 키운 느낌? 육십 렙 우유를 그냥 가진 느낌? 기분 괜찮으시죠? 자, 다음 기간 동안 대상 쿠키의 스킬 레벨업에 소모한 방어형 스킬 파우더 지급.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우유한테 별사탕 다 먹이고 어, 스킬 파우더 다 세리 뽑아보세요. 이거 돌려준다는 얘기입니다. 꿀이제. 자, 기간 동안 쿠키의 승급과 스킬 레벨업에 소모한 코인도 지급된다. 이거 올리느라 좀 코인 좀 쓴다, 그죠? 그거 다 돌려주겠다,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 기간 동안 마일리지 샵에서 대상 쿠키의 영혼석을 구매한 경우 구매에 소모한 마일리지 지급하겠다. 자, 지금 마일리지 샵 가셔서 어, 우유한테 우유를 다 사버리세요. <laughs> 맞나? 나도 지금 약간 떨리네. 자, 다시 한번 확인. 기간 동안 마일리지 샵에서 대상 쿠키의 영혼석을 구매한 경우, 기간 동안은 무슨 기간이다? 팔월 삼일 업데이트 이후에 이후부터 구월 신규 업데이트 점검 이전까지 그 기간 동안 마일리지 샵에서 대상 쿠키, 대상 쿠키란 지금 딸크랑 우유다, 그죠? 그럼 여러분 딸크도 혹시 육성 못 찍으, 오성 못 찍으신 분들은 딸크 거 사는 게 좋, 더 좋겠다. 일단 딸크하고 우유 다 살 수 있으면 다 사버리세요. 대상 쿠키의 영혼석을 구매한 경우 해당 영혼석 구매에 소모한 마일리지를 지급하겠다. 마일리지 돌려받는다는 거예요. 마일리지 복사까지. <laughs> 야, 이게 대박인데. 자, 그 다음 기간 동안 메달 상점에서, 메달 상점, 아레나 메달 상점, 거기서 대상 쿠키의 영혼석이 떴다, 그거 구매했다. 그 경우에는 그 메달까지도 지급하겠다. 뜨면 사야 되겠다, 그죠? 자, 그 다음 기간 동안 오색 조개 갤러리에서 대상 쿠키의 영혼석을 구매한 경우 해당 영혼석 구매에 소모한 오색 진주도 지급하겠다. 자, 지금 여러분 이제 빨리 뭐 해야 되는지 알겠죠? 육십 렙 빨리 찍으시고 스킬 레벨 육십 가쁘고 그 다음에 오성까지 승급을 할 수 있는 한 본인이 가진 한 다 털어놔서 올려버려요. 딸기 크레페 안 하신 분들은 지금 하시고, 미리 해놓은 건 안 됩니다. 미리 해놓은 건 안 되고 어, 팔월 삼일 이후부터 지금 구월 전까지 한 거는 다 돌려주겠다. 딸크 우유. 오케이? 자, 자, 이거 중요합니다. 팔월 삼일 화요일 업데이트 이후에 사용한 수량이 계산되어 지급됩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거, 육성에 소모된 재화가 지급되더라도 기존에 달성하신 해당 쿠키의 레벨 및 등급은 유지됩니다. 이거 중요하죠. 지금 세리 포함해놨는데 초기화하고 돌려주는 게 아니고 육십 렙 우유를 그대로 유지시켜주고 육십 렙 만드는데 들어간 거 다 돌려준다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보기에 dev가 착해. 어, 좀 차가 이거 롤백 할 수도 있거든. 그러니까 지금 우유를 다시 다 돌려줄 테니까 재화를 다시 올리라 이럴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laughs> 보너스 느낌이에요. 지금 복사해서 받는 느낌입니다. 이거를 여러분 놓치시면 안 되겠죠. 정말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좀 약간 그런 생각도 좀 들긴 해. 이 친구들 지금 dev가 실수했는데 너무 얌체같이 내가 받아내나? 이런 느낌도 있긴 한데, 저는 유튜버로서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찌님들이 이거 얻어갈 수 있다면 얼마든지 저는 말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샤벳상어맛 쿠키를 육성하신 분들 대상. 자, 샤벳상어도 지금 그럼 오류가 났으니까 그동안 내가 답답했다 이럴 수 있잖아, 그죠? 근데 미안하다 해가지고 보상을 주게 되는데, 자, 일단 그 오류는요 구월 신규 업데이트 통해서 수정될 예정이고, 수정 이후에는 정상적인 샤벳상어 고정 데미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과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또 보상을 주겠다고 <laughs> 하는 부분이고, 보상 지급일은 역시 아까랑 동일합니다. 구월 초 업데이트 이후로 칠 일 이내에 수령 가능하도록 하겠고, 자, 지급 기준은요 팔월 삼일 업데이트 이후 똑같습니다. 지금 이후 구월 신규 업데이트 점검 이전, 예? 지금 남아있어요. 날짜 남아있다. 만약 구월이면 구월 첫 번째 업데이트면 언제일까? 아무리 빨라도 수요일이겠다, 그죠? 구월이라고 했으니까 그 전에 여러분 하셔야 돼요. 요, 그렇게 해서 구월 신규 업데이트 점검 이전에 샤벳상어를 육성한 계정이다. 음, 그 계정은 샤벳상어 맛 쿠키의 성장 정도에 따라 어떤 보상을 지급받게 되는데, 자, 저 같은 경우는 제, 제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육십 렙 오성이거든요. 샤벳상어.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 아레나 티켓 삼십 개에 별사탕 육천오백 개에, 아, 아, 예, 자, 자, 헷갈렸다. 별사탕 육 레벨을 오백 개, 그리고 크리스탈 사천 개를 받게 되겠고요. 여기 레벨에 따라서 받는 거고, 그 다음에 등급, 등급에 따라서 받는 거 아레나 티켓 삼십 개, 승리의 메달 육백 개, 그리고 크리스탈 칠천 개를 받게 되겠습니다. 자, 주의해서 봐야 될 거, 각 레벨 등급에 해당하는 보상 지급이며 이전 단계의 보상이 중첩 지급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가 오성인다고 이거 일 성부터 오 성까지 다 주겠다는 건 아니라는 뜻이에요. 제가 오성이면 요 한 줄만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삼성에 어, 지금 오십 렙이다. 어, 그러면 요렇게 요 두 줄 받는 거예요. 요거랑 요거랑 이렇게 두 줄 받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은 요런 질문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구스형, 지금이라도 샤벳상어 뽑을까? 뽑아가지고 요거 노려볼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게, 요 재화는 이 오성 뽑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재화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물론 큰 재화예요. 큰 재화인데 오성 들어가는데 제가 십사만 개 썼거든요. <laughs> 십사만 개. 오케이? 십사만 개 썼는데 칠천 개 돌려받는다? 요거는 원래 기존에 오성 하면 좀 성장 지원 이벤트 해주잖아요. 그 정도 수준입니다. 그 정도 수준이라 내가 정말 샤벳상어 얼마 좋은 거 아니까 꼭 키워야 되겠다, 꼭 키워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지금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구월 점검 이전까지 말씀드리는 겁니다. 들어가셔서 육십 렙 가버리시고, 예, 오성까지 할 수 있는데 가, 가셔가지고 크리스탈 돌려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완전히 다 돌려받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그리고 샤벳상어 정도는 솔직히 약간 좀 좋긴 해요, 애가. 근데 메타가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제가 정답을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아, 데브가 착해요. 전체 사과 보상. 자, 요거는 이런 어떤 피해를 아직 피해를 안 받은 분들도, 피해를 안 받았어도 어, 마음이 너무 깜짝 놀랐어, 나 무슨 일인지 깜짝 놀랐어 할 수 있잖아요. <laughs> 깜짝 놀랐을 수도 있으니까 어, 미안하다는 마음을 담아서 크리스탈 삼천 개, 아레나 입장권 삼십 개, 별사탕 레벨 육짜리 오십 개로 어, 모두 지급이 됩니다. 이거는 이미 들어왔어요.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 오후 열 시거든. 어, 갑자기 여러분 우편에 들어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류가 있었던 거 어, 사과하셔야 되는 거 맞고요. 네, 역시나 좀 보상이 워낙 좋아가지고 좀 <laughs> 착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 어, 우리는 지금 이 상황을 가장 현명하게 포지션을 잡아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 한번 <laughs> 더 이상 말 안 할게. 너무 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데브한테 내가 이걸 바로 올려가지고. 챙기세요. 좋은 날 되세요. 굿바이.
KooSmile.